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주식회사 제림에서 개발한 잇몸 건강과 면역력 증진을 위한 바이오 게르마늄이 함유된 마우스피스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의학신문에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 2022년 치주질환 환자는 1298만 명 발생하여 진료비는 1조 4,564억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서 발병하는 치주질환의 무서움은 치주질환보다는 치주질환으로 인한 전신질환인 류마티스성 관절염과 혈관성 치매, 당뇨병, 뇌졸중, 심혈관 질환, 저체중아 위험, 조산 위험 등이 정상인 대비 최소 1.2배에서 7배나 더 높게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에 있습니다. 병은 입으로 들어가고 화는 입에서 나온다는 옛말처럼 먹고 말하는 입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끼면서 채널 A에서 방영된 논리로 풀다라는 프로그램에서 신비의 원소 게르마늄에 대한 방송을 보고 평소 잇몸이 안 좋았던 저는 치과 인상용 퍼티에 바이오 게르마늄 분말을 혼합하여 사용하면서 잇몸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되어 치주질환을 앓고 있는 많은 사람들과 게르마늄의 효능을 공유하였으면 하는 간절함이 제품을 개발하게 된 동기가 되었습니다. 신비의 원소 게르마늄은 불치병이나 병증이 심한 사람에게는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나 정상적인 사람은 느끼지 못했다는 사례들이 있지만 건강한 사람도 꾸준히 사용하면 면역력을 증진할 수 있다는 다양한 연구 결과와 논문들이 있습니다. 발표된 논문들에 따르면 게르마늄은 갭정션 복원과 체내 산소 공급, 면역력 활성화에 특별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발표되고 있습니다. 현재 유통되고 있는 식용으로 개발된 바이오 게르마늄과 몸에 좋고 피부에 좋다는 게르마늄 온천, 족욕 마사지기, 생수, 게르마늄을 이용한 친환경 농법으로 생산된 농산물 등이 개발되어 많은 사람들로부터 호응을 얻고 있지만 구강을 케어할 수 있는 게르마늄 제품이 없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현재 안전성 검사에서 입증이 된 EVA 재료에 바이오 게르마늄 분말을 혼합하여 이갈이 방지용 마우스피스나 스포츠용 마우스피스를 제조하거나 치과 인상용 퍼티 재료인 실리콘 고무에 바이오 게르마늄 분말을 혼합하여 치아 형상으로 성형, 제조하여 구강 건강과 면역력 증진을 위한 바이오 게르마늄이 함유된 마우스피스를 제조하였습니다. 사용 방법은 취침하기 전에 성형된 마우스피스를 치아에 삽입하고 따뜻한 물과 함께 입안에 20분 정도 머금고 있다가 마우스피스를 빼내고 입안을 헹구어주면 됩니다. 빼낸 마우스피스는 깨끗하게 씻어 건조 후 보관함에 넣어 보관하면 됩니다. 마우스피스를 본인 치아에 맞게 성형하는 방법은 별도 표시 또는 제품과 동봉됩니다. 증상이 심할 때는 즉각적인 반응을 볼 수 있고 평소에 수시로 바이오 게르마늄으로 구강을 케어하면 면역력 증진과 치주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